줘봐. 가벼워졌나? 아, 이래도 가방이 무거워. 아, 이상하네. 이 가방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이거 크리스마스 때 이것저것 많이 받았잖아. 그래서 엄마가 많이는 안 사고 포장을 니네를 시키려고 엄마가 불렀어. 근데 중요한 게 누구 줄지 정해. 몇 명을 줄 건지. 지금 이 포장지가 스무 개거든? 이거 스티커 봐봐, 뭔가.
응? 이상하는데? 왜 신비 아파트 게임에 있던 애가 저거야? 하나기?
근데 다섯 명.
쟤 누구야? 걔 챙겨줘야 돼. 피아노 누구야? 효진이. 효진이는 꼭 넣어줘. 효진이 엄마가 한 번씩 뭐 사주셨잖아.
나는 뭐, 또, 나 또.
너 몇 명이야?
나 일곱 명.
현태는?
근데 다섯 명. 아니야, 나 채원이. 나 여덟 명. 많이도 했는데 채원이 플러스니까 채원이.
많이 또 언제 했어?
아, 우리끼리 했어.
언제?
여자애들끼리.
언제?
오늘, 오늘부터 내일까지야.
그래서 몇 명, 몇 명, 몇 명인가?
여덟 명, 여섯 명.
엄마가 쇼핑백을 너무 조그만 거 사서 다 들어갈라나 모르겠다.
해봐라,
이것만 넣어도 꽉 차는데? 어떻게 잘 구겨서 넣어봐. 그거 다음에 빈츠. 아까 하나 넣어야 돼?
어, 하나.
빨리 두 개.
그래, 넌.
엄마, 이거 봐봐!
됐다.
더 안 사오길 잘했다, 야. 봉지가 너무 조그만데? 남은 건 우리가 먹자. 현태 끝.
엄마, 망했다.
응?
젤리 한 개 더 넣었다.
야, 너 일부러 <laughs> 넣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이고, 아니야. 나 모르고 한 개 더 넣었어.
여기 뭐 스티커 이런 거 있던데 이거 붙일래, 거기다가?
어.
어.
이거는 반장님하고 현태 친구들한테 줄 과자들을 다 포장했습니다.
엄마.
마음에 들어?
응.
뒤돌아봐.
왜?
삐는 그 위에다 꼽으니까 확실히 더 괜찮긴 하네. 오늘은 뭐 챙겨가? 필통만 가지고 오라는 것 같던데. <laughs> 가방에 대체 뭐가 그렇게 많이 들었어? 저거 털어갖고 온 거야? 사물함? 그럼 이제 사물함에 아무것도 없어?
응.
어우 진짜. 너는 중학생 가방 같아. 안에 가방에 뭐 그렇게 많이 들어있어. 뭐야 이거.
응,
다 뺐어? 어, 가볍게 좀 들고 가 제발. 가방 너무 무거워. 마지막 날까지 무겁게 들지 마.
이제 알림장이랑 필통이랑 일자 파일이랑 종합장밖에 없어.
아, 그것만 가져가면 돼? 야, 가방 완전 가볍겠다.
아이고, 예전에 쌤이 주신 건데. 양초 만드는 거.
줘봐. 가벼워졌나? 아, 이래도 가방이 무거워. 아, 이상하네. 이 가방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아, 물통 때문에 그런가? 물통만 빼보자.
이거 매일 뒤에 매.
아, 그래? 무거워. <gasps> 가방이 꼬질꼬질. 가방부터 이거 빨아야 되겠다. 뭐야 그거?
엄마 만든 거.
책이야?
응.
오늘 실내화 가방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실력은 학교에 있어.
실내화 내년에 사야 되냐?
바닥에 미끌거려.
사이즈는?
사이즈는 저건 이백삼십인데 학교에서 입는 거야. 근데 이건 좀 크게 나와가지고 작은 걸로 이백사십.
응. 응. 그럼 사이즈는 그대로 하고 실내화만 바꾸면 돼? 한번 가서 신어봐야지. 아유, 갔다 와서 이따 짐이랑 다 정리하자. 오늘, 오늘은 누구랑 같은 반이 될 것 같아? 예상을 해봐.
어, 처음 만나네. 미래나 않아?
그래도 그렇게 친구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몇 명은 같은 반 되겠지. 얜 또 왜 이래? 너 왜 그래? 또 또 또 미어캣 또 미어캣. 헤헤헤 이뻐. 지금 다 했어? 방학식 잘하고 와. 이따 데리러 갈게. 이따 봐.
저는 지금 이 쇼핑백을 들고 학교로 향하고 있어요. 글쎄 정현이가 실컷 포장을 해놓고 집에다가 두고 간 거 있죠? 학교 끝나고 만나는 친구에게라도 주라고 챙겨서 가고 있습니다.
일월 일일 아침부터 정현이랑 아빠는 머리 쓰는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루미큐브 저번에 샀거든요. 크리스마스 전에. 정현이 아빠가 다른 게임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루미큐브는 그래도 같이 해주더라고요. 현태는 아직 할 줄 몰라서 테레비만 신나게 보고 있어요. 가자.
그거야?
너가 도와야지. 현태는 지금 아빠랑 이 사상충이랑 안경하러 병원에 갔고요. 현태 생일은 며칠 뒤인데 오늘 아빠 있을 때 케이크에 초 불고 사진 찍으려고 요거를 제가 사다 놨어요. 요거를 정현이랑 꾸미려고 합니다. 현태 방에 가서 꾸미자. 일단 산 거는 많이 없고요. 이거 뭔지 알지? 벽에다 붙이는 거. 그거랑 이거 정현이가 할 거. 뭔지 알아?
이렇게 누르면은 위로
펑 터지는 건데 그 이따 쓰레기가 장난 아닐 거란 말이지. 이거랑 이거 해. 그럼 너는 이거. 이거 구 맞지? 아홉 살이니까 이거랑 풍선을 벽에다가 요걸 하고 요 풍선을 붙이려고 하는데 괜찮겠지? 어떻게 한번 네가 구도를 잘 잡아보렴. 엄마가 다 불어줄게. 이거는 현태 모자 쓰라고 모자 사갖고 왔어요. 열심히 해. 이거 몇 개 불어야 되냐? 이거 여섯 개 들었다는데?
여섯 개만 불어봐. 근데 이게 너무 조그맣네.
어, 조금 해야지. 현태 앉아서 빵 놓고 케이크 놓고 할 거니까. 그 정도면 되나? 네 엉덩이만 지금 찍힌다? 한번 대봐. 어디다 붙일 거야? 조금 더 내려. 어, 됐어, 됐어. 그 자리 딱이다. 야, 높이가 걔 올라갔다. 됐나? 좀 올라간 것 같은데? 조금 내려, 그쪽. 어.
여기도 이렇게 붙일까?
그 구를 어디다 붙이냐, 근데? 여기다 붙여줘야 되나? 사진 찍으려면은 위에다 풍선 붙이고 구를 여기다 띡 붙여야 되나? 어디다 붙여야 돼?
위에다가 좀 이렇게 풍선을 지붕처럼 이렇게 둘러놓고 그리고 구는 여기다 붙여.
거기다 붙이는 게 낫나?
여기가 나 여기가 나?
몰라, 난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자, 여기.
아니면 그 위에 저기 celebrate it 그 옆에다 구를 붙여. 조금 위로.
생일 파티에 선물도 없고 케이크만 있어.
생일 파티가 별건가?
별거지.
아, 근데 안경점이 문을 닫았다 그러네. 아, 오늘 가장 큰 목적은 안경점을 가는 거였거든요. 현태 여기 안경테 코받침이 이상해져갖고 그거 고치러 갈라 그랬는데 여기 안경점은 원래 잘 닫지도 않더니 오늘 문을 닫네요. 현태가 이거를 눈치채고 갔을까? 모르고 갔겠지?
나도 눈치를 못 챘는데.
너도 눈치를 못 챘어? 엄마가 이거 준비했을 거 생각 안 하고 있었어? 뭔가 화려하게 해주고 싶은데 화려하게가 안 되네. 집에서 해서 그런가? 거의 다 만들었고 이제 현태 오면은 이거를 하겠습니다. 저번에 할머니 생일에도 이거 라이터 없어서 우리 못한 것 같은데?
아, 니네 가스불도 없지?
어떡하냐? 어머, 초를 불어야 되는데 불을 못 켜네. 현태야, 어떡하냐?
그냥 이렇게 먹자.
얘는 또 왜 데리고 왔어? 야, 너 왜 왔어? <laughs> 오빠 생일이야? 너도 축하하고 싶어? 현미, 오빠 생일 선물 갖고 왔어? 오빠 생일인데 오빠 선물 주, 저, 어?
얘 자체가 선- 선물이야.
어?
<laughs>
오빠 선물 챙겨야지. 자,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불러주세요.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현태 생일 축하합니다.
현태야, 초 불어, 불어야지. 후.
아, 이거 안 돼.
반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불렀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눌러던 거 아니야?
밀어봐.
땡기는 거야?
이렇게 위로 이렇게 밀으라고 주사기처럼.
미 아닌데? 저 줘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줘봐. <laughs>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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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laughs> 해도 쓸 줄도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하면 현미 난리 날 것 같아서 내가.
이거 그냥 뚜껑 떼고 팍 밀어.
아, 그래? 그러면 돼?
그러면 저 못 먹어.
자, 한다. 하나, 둘.
팡 차야 돼.
<laughs> 우와, 이거 현미가 지금 <laughs> 현미 동잘 지금 신났어, 현미.
아, 이거 어,
내려놓으면 <laughs> 신났다.
어떡하니 이거?